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아, 저 오늘은 여러 지역의 시청자분들이 계시겠지만 가급적이면 대구 분들이 좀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하고요. 어, 그러기 위해선 다른 <laughs> 지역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뭐 댓글 등으로 이제 이 영상이 좀 알고리즘을 타서 이 지역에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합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지난 이제 저기 조국 혁신당 대구 간담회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 중에 많은 부분, 분들이 아니 대구에서 어, 보수의 뭐 그 뭐 본진인 대구가 에서 왜 대구가 왜 대구가 왜 어 대구가 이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별로 이제 지금 저는 지금 대구에 다시 내려와 있고, 그러고 이제 그 이유를 자꾸 생각을 했죠. 왜 대구는 보수일까? 결론이 오늘 아침에 떠오르더라고요. 너무 착해서입니다. 너무 착해서요. 다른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저는 이제 고등학교까지 이제 대구에 있다가 이제 서울에서 이제 대학교를 나오고 이후에 이제 뭐 충남에서도 근무했고 뭐 그러다 이제 잠시 이제 대구 이천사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이제 대구에서 근무를 했고 이후에 다시 이제 서울로 갔다가 뭐 어떻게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는 해외 생활을 했죠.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거기서 하, 그리고 뭐 그렇게 거기서 이제 성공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서 제가 들은 말도 어떤 말이냐면, 야, 넌 임마 니 것 좀 챙기라고, 넌 왜 손해보고 사냐고. 아, 제가 그렇게 착하, 왜 이렇게 착하다는 게 이렇게 <laughs> 자랑같이 하는데, 착한 건 자랑은 아니고 원래 사람은 착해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처럼. 그렇게 이제 제 거보다 그냥 넘 상대를 더 생각해주던 그런 대구 사람으로서의 착함이 이제 제 몸에 제가 성장해 오던 이십 년간 배어 있었나 봅니다. 착하다 보니 너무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너미 남이 이거다 그러면 그런 줄 알고, 지금 근데 이제 제가 그러니까 이게 스무 살 때 떠났고 오십 살에 돌아왔으니까 마, 마흔아홉, 뭐 그건 오십 살에 돌아왔으니까 삼십 년 동안 밖에 있으면서 야, 좀 영악해져라, 영악해져라. 근데 그게 안 되는 걸요. 전 대구에서 자랐고 대구에서 컸고 대구에서 제 이제 정체성이 확립이 된 사람이니까.
착한 게 좋은 건 줄 알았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이제 삼십 년 만에 이제 다시 돌아왔죠. 다시 돌아왔을 때 본 대구의 모습은 좀 가슴이 좀 아팠습니다. 뭐 보수, 이게 보수나 뭐 이게 진보 이거 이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와서 이제 첫 번째 느낀 건 이제 물가가 싸다. 좋기는 했지만 한편으로 이게 자, 지난 이제 대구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구에서 뭐 먹고 살기가 뭐 돈이 많지, 많이 유통이 되지 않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물가가 떨어졌, 떨어진 거고요. 그리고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많은 건설, 뭐 건축물이, 뭐 지금 제 뭐 쇼츠 영상들을 보시면 대구 영상에 보면 거, 아파, 고초고층 아파트가 안 올라가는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천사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이제 대구의 하청업체, 협력사, 뭐 단종 협력사로 근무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알고 있던 대구 지역 건설사인 뭐 청구는 뭐 제 입사 전에 좀 위태위태했었고, 한라, 화성, 화성은 아직까지 있네요. 근데 뭐 몇, 화성에서 짓는 건 몇 개 없더라고요. 대부분 외지 건설사들이 와가지고 건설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소시적의 친구들하고 이제 가끔 이제 놀러 다니던 동성로로 가봐도 동아백화점, 대구백화점 없어, 없어졌고, 동성로도 뭐지 번화가라고 하긴 진짜 시골에 그냥 상가 많은 지역 정도로밖에 안 돼 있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다른 지역에 영악한 사람들, 업체들이 한, 대구로 많이 왔겠죠. 대구 사람들이 그 사이에 배가 뭐 이렇게 배가 부르거나 뭐 더 윤택해진 건 별로 없어 보이더라고요. 뭐 건설들, 제, 제가 살고 있는 근처에도 많은 이제 아파트 건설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일하시는 분들이 대구 분들이 많으신가요? 타지에서 오거나 아니면 요 근래 아파트 건설 현장에는 한국 사람도 별로 없고요. 뭐 근처에서 함바집 하시는 분들이 영향을 받을지 모르지만 그 함바집도 기업화돼서 그 한, 대구 분들이 그렇게 혜택을 받지는 못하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저런 건설들이 이후에 저게 다 완공이 되고 나서 정말 살기 좋고도 더 좋은 도시로, 도시가 될까요? 도로, 도로는 넓어지지 않았는데 정말 초고층 대단지 아파트들이 빽빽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게 다 입주될지도 모르겠지만 입주되고 나면 출퇴근 때 거기 그 도로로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통행을 할지도 모르겠고요. 그렇게 좋아 보이고 기대했던 발전했던 모습은 아니더라고요. 왜일까요? 기존의 보수였기 때문에 자기들을 늘 이제 저희, 저희들이 이제 뽑은 이제 정치인들이 아, 이거 원래 이런 거라고, 이게 잘못된 게 아니고 원래 이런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그런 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착했기 때문에. 그게 너무 가슴 아픕니다. 그렇게 착하, 착해서 결국에 누구, 누구한테 이득이 갔나요? 저희 대구 시민들한테, 대구 경북 시민, 뭐 대구 떠나 경북시 보수를 지지해주던 대구 시민, 경북 시민들에게 그 혜택이 많이 돌아갔나요? 예전에는 그랬죠. 뭐 경제 발전을 하고, 근데 그 요 근래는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정치인들도 뭐 저기 시, 뭐 시장이나 뭐 저기 국회의원 하려고 외지분들도 많이 오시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대구 출신이 대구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인 정치인들이 있었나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국민들을 위하고 시민들을 위한 분이 계셨으면 제 고향 대구가 이렇게 아, 원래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그 뭐죠? 그 저기 냄비에 개구리 뭐 음, 개구리입니까 문어입니까? 이제 천천히 온도를 올리면 이제 죽는 줄 모른다고 그렇게 고통 받아 오셨던 것 같아요. 그냥 저 뭐 사는데 크게 지장 없으니까 라고. 이제 근데 저 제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그 조국 혁신당이, 조국이 진보, 극진보죠. 대구에 왔을 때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그 실제로 이제 그 행사를 주최하시는 분도 예상을 못했을 거고, 그때 오신 뭐 조국 대표나 뭐 영입 인사들도 기대를 생각을 못했었을 거예요. 그분들은 왜 오셨을까요? 이제 알게 됐거든요. 뭔가가 잘못되고 있고, 분명 더 발전하고 발전해야 될 국가가 왜 그럴까? 그걸 알게 돼서 그 자리에 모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이제 그러고 착하고, 그러고 또 의리, 한번 믿고 좋아하면 그냥 그거를 깨는 거를 되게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대충 적어놨는데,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저희 집안이나 뭐 이렇게 내력 찾아보니까 나름 대구에서 영향력은 있더라고요. 이거 한번 제 이때까지 평생 살면서 한 번도 득대, 득대 봤다고 생각을 한 번도 안 했는데, 뭐 이번 영상을 빌어서 제가 어떤 사람들의 과 연관이 돼 있는지 한번 밝히겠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이제 허유 하 기자 락자 박사님이시고요. 경북대, 동아대, 계명대 교수를 역임하셨었고 대한철학회 회장님이셨습니다. 이제 무정부주의자 한국적 아나키즘을 꿈꾸셨고 평생 자유를 위해서 싸우셨고 사회운동에 이제 재산을 거의 다 쓰셔서 평생 가난했다고 이제 인터넷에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큰아버지, 이제 하, 하, 저희 할아버지, 그 큰아버지 하영석 고 하영자 석자 박사님은 경북대 철학과 교수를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지 이제 하영자 운자 또 고를 빼먹었네요. 아직 뭐 제 가슴 속에는 살아 계신 분이라서 간혹 까먹는데, 영신고등학교에서 삼십이 년 동안 교사로 재직하시다 퇴임 삼 년 전에 영신중학교 교장으로 퇴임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작은 아버지 이제 하영선 박사님, 대구대 식품공학과 교수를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다른 삼촌들이 있는데 조금 이제 하고, 그리고 제 막내 삼촌 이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돌아가셨죠. 예. 뭐 원래 이름은 하영자 구자 되시고요. 이제 개명을 하셔서 하담 사장이라고 많이 불렀었고요. 예, 대구, 그 대구에서 이게 제가 이제 대구 내려와 있었던 게 이제 저희 막내 삼촌 회사에서 일하기 위해서 왔었습니다.
이게 건설 단종업체에서를 운영을 하셨고, 당시 업체 이름은 청룡건업이었고요. 보통 이제 청구, 한라, 화성 쪽의 지역업체의 협력사로 일을 하시다가 그 당시 이제 대우건설에 일을 받아서 저기 수성구에 있는 트럼프월드까지 시공을 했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할리 데이비슨 동호회에서 동호회 이제 블루 드래곤을 이제 창립 멤버로 알고 계시고요. 하여튼 뭐 그렇게 이제 한번 제가 대구 사람이고 제가 말씀드린 저희 삼, 할아버지, 아버지, 큰아버지, 아버지 형제분들의 지인이라면 어느 정도 절 받아들여 주지 않을까요? 그 의리, 혈연, 지연, 아직은 조금 이 지역은 더 강한 것 같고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영악해지라는 게 아니고요. 왜 계속 눈과 귀를 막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해야 될 건 크게는 없어요. 진짜 나를 위해, 진짜 우리 지역을 위해 무엇을 해야 될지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뭐 나한테 손해가 오는 거야 없지 않, 않겠습니까? 바뀌어 나갔으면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아까 얘기했던 건설, 지역 건설사들도 다 나갔죠. 그리고 어? 저 지역 이제 유통업체이던 대구, 뭐 대구백화점, 동아백화점 별 의미 별로 없었죠. 큰, 더, 더 큰 현대 롯데백화점 들어와가지고 있죠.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가 <laughs> 이제 대구가 연고인데 대구랑 삼성이랑 근래 연관이 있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대구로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다가 <laughs> 뭐지 대구 왔더니 뭐 실제로 제, 제 친구들도 거의 대구에 남아있는 친구들은 별로 없고요. 그 지금 제 동, 친, 아, 지인분들, 자제분들도 다 서울이나 뭐 다른 외, 외지로 서울 쪽으로 공부를 보내려고만 하고 있고요.
대구 살기 좋지 않습니까? 뭐 덥다는 거? 뭐 여름에 안 더운 동네가 어디 있고요. 전국 어디든 가기가 얼마나 편하고요. 교통편? 지금 이제 막, 막 뭐 저 무분별한 이제 아파트 건설로 인해서 조금 복잡해지긴 하겠지만 대구만큼 좋은 곳 없습니다. 그렇게 살기 어느 정도 괜찮고 착한 사람들이니까 외지에서 와서 이용을 하고 눈과 귀를 막은 게 아닐까요? 그래서 대구 출신이고 대구 사람인 제가 말씀드려봅니다. 한번 바꿔보시죠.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을 하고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상 뭐 이제 저기 어, 요번 영상은 이제 뭐 좀 길었는데 요 정도로 이제 뭐 저 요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이거 시간을 너무 많이 뺏은 것 같아 죄송스럽고 이때까지 시청하신 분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지만 항상 그렇듯 사랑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뿅!